아, 의원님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십니까.
네.
반갑습니다.
의원님 오늘 또 새로운 이슈가 있어서 이렇게 의원님을 모셨는데요.
예.
의원님 혹시 김원웅이라는 사람 아세요?
김원웅이요.
예, 이런 족같은.
별로 입에 올리기도 싫은 그런 인물입니다.
혹시 이분이 오늘 발언하신 거에 대해서 좀 얘기 좀 재밌게 얘기 좀 해주시죠.
김원웅이라고 하는 인물, 광복회 회장으로서 있으면서 아주 부적절한 발언들을 해요. 소련군은 해방군이고 미국은 점령군이다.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닙니까? 누가 봐도. 그 당시에 북한에서는 이 소련군들이 들어와서 여성들을 겁탈하고 또 식량을 약탈하고 이렇게 해서 북한군이 이 소련군을 좀 몰아냈으면 하는 이런 운동까지 일어났다는 자료가 있는 것 같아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그런데 미국은 우리를 도와줬다는 자료밖에 없습니다, 지금 현재. 그런데 이것을 그렇게 표현한다면 그거는 정말 잘못된 것 같아요. 이 표현을 갖다가 자료로 활용을 해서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이렇게 한다는 것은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, 이거.
왜 이러는 걸까요?
오산에는 유엔 초전비라는 것이 있어요. 그리고 전쟁 평화관이라는 것들도 있어요. 최초의 미국이 오산에 스미스 부대를 파견을 해서 그 젊은 피들이 여기 와서 다 몰살당하는 이런 사태까지 일어나면서 우리나라를 지켰고, 지금 오산의 정치권은 여야 상관없이 그곳에 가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오늘도 지금 그 행사를 제가 치르고 왔어요. 민주당 여당들도 전부 다 그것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사람 도대체 어떻게 된 사람인지 알 수가 없어요. 광복회장 김원웅이라고 하는 이 사람 정말 참 문제가 많네요. 지금 민주공화당에서 공채로 사회생활을 시작했고 뭐 계속 거치면서 보수정당과 민주당 정당을 왔다 갔다 하는 철새 정치인으로라고는 이런 비판을 받고 있는 인물이에요. 그런데 소련군을 해방군, 미국을 점령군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어요. 아, 지금 여기 이 내용을 보면 아주 문제가 많은 그런 인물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냥 이참에 북한으로 수출해 버리시죠. 북한에서도 안 받아줄래나요? 자꾸 왔다 갔다 해서.
예, 이런 족같은.
6.25 때 우리나라를 도와주기 위해서 세계 각국에서 젊은 청춘들이 희생을 했는데 그 희생이 최소한 헛되지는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저는 그래도 미국은 우리 우방국이다. 미국을 찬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우리 어려울 때 목숨을 걸고 도와줬던 미국에 대해서만큼은 고마움을 전 느껴야 된다고 판단이 됩니다.
갑자기 의원님 얘기하니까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싶은데요.
예.
미국에 대해서 굉장히 공격이 많은 정부였지 않습니까?
예.
근데 이번에 미국 갔다 와서 정말 뭐 되게 훈훈했다고 와서 자화자찬가 막 쏟아내요. 미군을 좋아하는 거예요? 싫어하는 거예요, 저쪽은?
그냥 표현하기 싫은 거겠죠.
왜 이러는 걸까요?
이분들은 근본적으로 미국을 좋아하거나 미국을 좋게 얘기해주거나 이러면 잘못된 걸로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.
이 뭔 개소리야!
아니, 백신 50만 번 줬다고 좋다고 성공했다고.
그것은 뭔가 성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어쨌든 미국, 우리나라를 우방국으로 생각하는 나라예요. 그런데 자꾸 이렇게 선을 긋게 되면 도와줄 게 있어도 도와주지 않지 않겠습니까?